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지난 29일 전라북도의회에서 이호근 의원 등 7명은 기자회견을 열고 새누리당과 정부의 농업진흥 지역 해제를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농업진흥 지역 해제는 오히려 식량주권 기반을 상실하는 사태를 초래할 것이라며 정부의 안정적 쌀 생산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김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누리당과 기획재정부가 쌀 과잉 생산 문제 해결 방안으로 주장한 농업진흥지역 해제 확대에 대해 전북도의회 의원들이 황당한 정책이라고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전북도의회 이호근 의원 등 7명은 29일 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새누리당과 정부는 황당한 농업진흥지역 해제를 즉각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의원들은 정부는 2015년 12월 농지로 이용 가능성이 낮은 농업진흥지역 보완정비 추진 계획을 발표하고 계획에 따라 6월까지 8만 5천 헥타르를 해제했다. 이번 확대 방안이 시행되면 연말까지 1만 5천 헥타르가 추가 해제된다며 이는 전국 농업진흥지역의 10%에 해당하고 지난 10년간 해제된 지역이 14만 5,266헥타르임을 감안하면 2016년에 사라질 면적은 10년간에 해제된 면적의 70%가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의원들은 근본적인 대안 마련 없이 당장의 쌀 재고 물량 문제를 해결한다고 농업진흥지역 해제를 운운하는 것은 식량주권 기반을 상실하는 사태를 초래한다며 학교 폭력이 심각하니 단계적으로 학교를 폐교해버리자는 말과 뭐가 다르냐고 꼬집었습니다. 이들은 정부는 양곡정책 실패를 겸허히 반성하고 안정적인 쌀 생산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며 수입쌀 부정유통 방지 대책을 마련하고 장기적 발전 방안에 근거한 재고쌀 종합 대책을 마련하라고 주장했습니다. K-LAN 김진구입니다.
수개월째 어린이집의 운영비가 지원되지 않아 학부모들은 어린이들의 보육의 질이 떨어질 수 있어 불안감이 커져만 가고 있는데요. 이에 전라북도의회 교육위원장이 더 이상 어린이집의 고통을 방치할 수 없다며 전라북도 교육청의 누리과정 예산 편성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7일 전북 어린이집 연합회가 이달 30일까지 누리과정 예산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결근투쟁을 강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가운데 전북도의회가 김승환 전북교육감에게 누리 예산 편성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라북도의회 장명식 교육위원장은 29일 기자회견을 통해 어린이집의 고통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히고 전북도교육청의 누리과정 예산 편성을 요구했습니다. 장 의원은 수개월째 지속된 어린이집 운영비 미지급으로 어린이들의 교육과 보육에 심각한 지장이 발생하고 있다며 이에 따른 어린이집 보육의 질이 떨어질 수 있어 학부모들의 불안감이 가중되고 있다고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어 박근혜 대통령은 예산을 주었다고 하고 김승환 교육감은 법과 원칙을 주장하고 있는 한편 두 지도자의 대립으로 애꿎은 어린이집의 아이들과 학부모 누리교사들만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누리과정 예산 미편성으로 교사들은 월 30만 원의 누리수당을 받지 못하고 있다며 교사들의 인건비 미지급 등 그들의 권리가 침해당하고 생계까지 위협을 받고 있다고 쓴소리를 냈습니다. 한편 여전히 김승환 전북교육감이 누리과정은 정부의 책임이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한편 전북 도내 누리교사들은 다음 달 4일부터 집단 휴업 및 집단 결근의 뜻을 예고하면서 파장이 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사태가 극단적으로 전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어린이집에 아이를 보내는 학부모들의 한숨소리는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지난 29일 고용노동청 전주지청이 전환형 시간선택제 확산을 위해 시간선택제 운영 선도기업과 여성기관, 경제단체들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여성의 경력단절 예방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선 건데요. 홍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여성의 경력 단절 예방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환형 시간 선택제의 확산을 위해 고용노동청과 지역 기업들이 손을 잡았습니다.
여성을 다수 고용하는 병원을 중심으로 또 사업자 단체, 중소기업 단체를 모시고 더 이걸 확대시키기 위해서 기업에는 월 20만 원까지 간접 노무비를 지원을 하고요. 1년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근로자에 대해서는 월 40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요. 또 장년기 근로자에 대해서 근로시간 단축을 했을 경우에 금년부터 신설이 됐는데요. 월 최대 90만 원까지 지원하는 제도를 신설해서 운영 중입니다.
고용노동청 전주지청은 29일 전환형 시간선택제의 확산을 위해 시간선택제 운영 선도기업, 여성기관, 경제단체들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최근 고용노동부의 조사에 따르면 육아 문제로 고민이 큰 30대 여성에게 전환형 시간선택제의 수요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여성 근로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한 75% 그 정도 이상의 여성 근로자인데 이제 육아기 이때는 그 자기가 일을 하고 싶어도 근무 시간 때문에 이제 그만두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 갖다가 이제 유치원 다 보내고 그다음에 9시 이후에 출근을 해서 하고 아이들이 이제 집에 들어오기 전에 4시에 퇴근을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는 경력 단절을 막을 수가 있고 그런 점이 저희한테는 굉장히 좋은 점이죠.
이번 MOU의 체결로 제도가 확산돼 출산으로 인한 여성들의 경력 단절 고민이 해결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LAN 홍윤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농업기술원이 지난 29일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 농촌진흥사업 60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제주도 농업기술원과 농촌진흥청 산하 도내 온화나 대응 농업연구소 등 도내 4개 농업 관련 기관이 공동으로 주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제주 농촌진흥사업에 지나온 60여 년의 역사와 성과를 되짚어보는 한편 21세기 첨단 농업국가 실현을 위한 발전 방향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이 일환으로 심포지엄에선 발표와 토론이 진행돼 제주 농업의 발전을 이끌었던 감귤 밭작물의 미래 발전 방향을 모색하고 새로운 발전의 기회로서 아열대 작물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이번 행사 기간 동안 농어업인 회관 2층에서는 60년 동안 변화해온 제주 농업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사진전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사진전은 지난 29일 낮 12시 10분부터 다음 달 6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9.12 지진으로 피해 복구에 여념이 없는 경주시가 지난 27일 이상욱 부시장 주재로 지역관광업계 및 시 관련 부서장들 간의 관광산업 정상화를 위해 대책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경북관광공사와 경북관광협회, 숙박협회, 민박협회 대표 등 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대책회의는 9.12 지진으로 인한 관광 경기 침체 장기화 예상 등 지역 관광산업의 활성화 및 지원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경주시는 이번 지진으로 인해 최근 관광호텔 투숙률이 24%, 휴양 콘도미니엄이 35% 선이며 특히 전국의 학교에서 수학여행 숙소 예약 취소율이 높아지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호텔 등 지역업계에서는 언론의 과잉보도 자제 협조와 정부 행사 및 공기업 행사 경주 주최 등 발빠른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객 유치 등을 위해 오는 10월 한 달간 동궁과 월지, 대릉원은 입장료가 무료이며 동궁식물원은 50% 할인, 그 외 민간위탁 사적지와 불국사 석굴암 등은 현재 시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시와 관광업계에서는 지역관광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은 물론 중앙 단위에서의 집중적인 지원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데 공감하고 다양한 지원책 강구를 함께 고민해 나갈 계획입니다. 강원도와 영월군 디자인 K컬처는 지난 27일 강원도청에서 영월 한옥문화사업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에는 강원도지사와 디자인 K컬처 대표이사 박선규 영월군수가 참석해 영월 한옥문화사업 조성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련 인허가 등 행정적인 지원과 함께 앞으로 지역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상호 적극 협력할 계획입니다.
도 관계자는 이번에 조성되는 영월 한옥문화사업은 2020년 완공을 목표로 한국 전통 한옥마을 형태의 호텔로 건립될 예정이며 호텔 내 객실은 예술작품을 콘텐츠로 하는 체재형 관광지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영월군의 서강이 휘돌아 흐르는 천혜의 한반도 지형과 선돌, 장릉 등 관광명소를 연계해 영월군이 가족 친화적 체류형 문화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하는 데 일조할 것으로 기대되며 영월 지역의 일자리 창출은 물론 관광객 유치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행정자치부가 지방공공기관 구조개혁 계획의 이행 상황을 중간 점검한 결과 구조개혁이 80% 완료됐습니다. 구조개혁이 100% 완료될 경우 예산 절감 효과는 연간 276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행정자치부가 제4348주년 개천절 경축식을 10월 3일 오전 10시 세종문화회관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경축식에는 국가 주요 인사 및 단군 관련 단체 관계자와 사회각계 대표 등 3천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특히 한국국제협력단 월드프렌즈 봉사단을 비롯해 의용소방대원 등 우리 사회의 숨은 봉사자들을 초청해 나눔과 봉사의 메시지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